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남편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남다른 용기와 사랑을 보여준 김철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의 아내 박영숙입니다. 남편 철수는 올해 일흔두 살이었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평생을 이곳에서 살아왔어요. 젊었을 때는 부두에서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고 은퇴 후에는 작은 텃밭을 가꾸며 소박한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십오 년 전 갑작스럽게 찾아온 당뇨병 합병증으로 남편의 신장 기능이 급격히 악화되었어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투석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처음엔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네 시간씩 병원에 누워 있어야 하는 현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저도 두 아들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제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을 때 남편은 오히려 저를 위로했어요.
괜찮아요. 우리 함께 이겨내 봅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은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투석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의학의 발달로 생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 말이에요. 병원에서 만난 다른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어요. 간호사 선생님들께는 늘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라고 인사드렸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환자분, 항상 밝으셔서 보기 좋으세요.
간호사 말씀에 남편은 이렇게 답했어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니까요. 매일이 선물 같아서 신납니다.
남편과 함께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손자들과 함께 연을 날리며 소소한 행복을 찾았어요. 투석을 받지 않는 날에는 교회에 나가 봉사활동을 하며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 때문에 저도 매일이 감사해요. 제가 말하면 남편은 항상 손을 꼭 잡아주며 웃어주었어요. 그런 평범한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교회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남편과 함께 걸으며 다음 주 손자 생일 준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민수 생일 선물로 자전거 사줄까?
그 순간 갑자기 남편이 머리를 움켜쥐며 쓰러졌어요. 여보, 여보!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급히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응급실에서 의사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뇌출혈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네요.
저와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며칠 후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뇌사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큰아들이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저는 남편의 손을 잡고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남편이 의식을 잃기 며칠 전 제게 한 말이 있었어요.
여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아요. 평생 받기만 했는데 마지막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때는 단순한 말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예언 같았어요. 가족들이 모여 회의를 했습니다. 큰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셨잖아요. 나눔의 기쁨에 대해서.
둘째 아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버지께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사셨는데 마지막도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길이면 좋겠어요.
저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그분답게 보내드리자. 장기기증 상담을 받으며 알게 된 사실이 있었어요. 남편의 심장이 스물여섯 살 젊은 청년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간도 다른 환자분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고 했어요. 수술실로 들어가기 전 가족들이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편히 쉬세요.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다른 분들에게도 전해질 거예요.
저는 남편의 이마를 쓰다듬었어요. 여보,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우리 걱정하지 말고 잘 가요. 남편은 평화로운 표정으로 우리 곁을 떠났어요. 십오 년간의 투석 생활로 힘들었지만 그 시간들이 남편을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누군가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몇 달 후 남편의 심장을 받은 청년이 저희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어르신 덕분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의 따뜻한 심장이 제 안에서 뛰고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 소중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르신께서 보여주신 긍정의 힘을 저도 배워가며 살겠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만이 아니었어요. 자부심과 감사함이 섞인 눈물이었어요. 큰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아버지께서 항상 말씀하셨잖아요. 진정한 행복은 나누는 데 있다고. 마지막까지 그 말씀을 실천하신 거예요.
지금도 남편이 그리워요. 하지만 남편의 따뜻한 마음이 다른 분들 안에서 계속 뛰고 있다고 생각하니 위로가 되어요.
인생은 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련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그 시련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제 남편 김철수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배울 수 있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나누려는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투석을 받으며 십오 년을 버텨낸 남편의 긍정의 힘은 저희 가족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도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남편의 마음은 두 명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남기고 가는 사랑과 선행은 영원히 남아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줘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말이에요. 제 남편 김철수의 따뜻한 마음은 지금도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뛰고 있어요. 그의 긍정적인 정신은 우리 모두에게 귀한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